최근 국내 연구진이 물질 표면과 내부에 모두 에너지를 담아둘 수 있는 새로운 소재를 개발했는데요. 이처럼 물질 자체가 에너지 저장소로 사용이 가능한 이 기술을 활용하여 슈퍼커패시터에 대용량 이차전지의 장점을 더해 고속 충전 및 고출력이 가능한 차세대 에너지 저장장치의 개발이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십일월 울산과학기술원 연구팀은 이차전지와 슈퍼커패시터의 장점을 갖춘 신개념 에너지 저장장치에 쓸 수 있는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 소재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에너지 분야 국제학술지인 에이씨에스 에너지 레터스 표지 논문에 게재되었습니다. 슈퍼커패시터는 이차전지와 달리 충전이 빠르고 순간적으로 필요한 전기를 빠르게 뽑아낼 수 있는 전원장치입니다. 게다가 수명도 반영구적으로 길고 아주 작게도 만들 수 있어 사물인터넷이나 웨어러블 디바이스 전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물질 속에 전기를 저장하는 리튬 이온전지 같은 이차전지보다는 단위 질량당 에너지 저장 용량이 떨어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물질 표면과 내부에 모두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 기반 전극 활물질을 이용해 슈퍼커패시터의 에너지 저장 능력을 끌어올렸습니다. 연구팀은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 속 코발트가 표면으로 흘러나오는 용출현상과 페로브스카이트 산화물 내에 산소 음이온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빈 공간이 많다는 점에 착안해 새로운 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이 물질을 전극에 코팅하는 간단한 방법으로 웨어러블 디바이스 전원용 유연 커패시터 제작에도 성공해 상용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이 물질을 전극에 코팅한 flexible capacitor는 이백십오 점 팔 와트아워 퍼 킬로그램의 단위 질량당 에너지 밀도를 기록했는데, 이는 기존 페로브스카이트 소재를 적용했을 때보다 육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수치입니다. 또한 순간 출력을 가늠하는 지표인 전력 밀도도 십사 점 팔 킬로와트 퍼 킬로그램으로 높았습니다. 이 슈퍼캐퍼시터를 이용해 삼 점 육 볼트의 엘이디 조명을 켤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를 구부리거나 비틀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번 연구로 물질의 모든 부분을 에너지 저장에 쓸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혔다며 이를 통해 기존 이차전지와 슈퍼커패시터의 한계를 보완하고 장점만을 취사 선택해 신개념 에너지 저장장치 개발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신개념 에너지 저장법을 적용할 수 있는 새로운 전극 소재 개발도 기대됩니다. 이상 페로브스카이트 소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